요즘 며칠 날씨가 좋았는데 오늘 나와보니 땅이 꽁꽁 얼어 있네요. 예, 다름이 아니라 여기 삼 년 전에 산태가 났던 자리거든요. 그 이후에 관리를 안 했더니 딸기나무가 무성하게 이렇게 있네요. 여기 보면 찔레나무 이렇게 있으니 아무것도 심을 수가 없어요. 오늘 딸기나무 제거를 하고 땅이 녹으면 여기에 두릅나무를 좀 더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 보시면 삼 년 전에 이렇게 산태가 난 자리에요. 산태가 포크레인 가지고 복구를 하면 되는데 그럴 형편도 안 되고 그동안 이렇게 방치를 해 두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아, 이, 이 자리에 딸기나무를 모두 제거를 하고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네, 물론 딸기나무를 베어내면 봄에 또 새싹이 나오긴 해요. 그러면 그때 제초제를 뿌리면 딸기나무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주변에 보면 이 칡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이 칡을 제거하는 모습까지 오늘 보여드릴게요. 딸기나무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네요. 여기 이 주변을 깨끗이 이제 정리를 해야 되니까요. 이 딸기나무 만들 때는 이런 장갑이 참 좋습니다. 가시가 전혀 들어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좋아요. 이렇게 하고 방금 제가 이야기했지만 어, 봄에 이제 새순이 나오면 그때 제초제를 한 번만 뿌리면 깔끔하게 해결됩니다. 이런, 이런 가시나무가 있으니 사람도 못 댕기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. 어우, 칡줄기가 엄청 번졌네요.
이건 이제 이 나무들은 한쪽에 차곡차곡 챙겨주면 되고요. 아, 이렇게 해서 깔끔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에 제거해야 되고요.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저분하고 보기 싫었던 산이 깔끔하게 변했죠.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찔레나무하고 딸기나무하고 엄청 나왔죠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아, 일하다가 한 두 번 뭐 찔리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많이 나왔죠. 아, 지금 이제 이쪽에만 이제 제거를 하고 그러면 이제 깨끗하게 이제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칡을 없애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용기에 담아서 물 반, 예, 제초제 반, 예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뭐 원액으로 하면 더욱 좋겠지만 물 반, 제초제 반 이렇게 해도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여기 아까 치우다 보니까 칡이 엄청 굵은 게 많나요. 아, 여기에, 여기에 있네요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여기 칡이 얼마나 굵은지. 여기 이런 칡을 이제 잘 보십시오. 이렇게 송곳을 만드십시오. 송곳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를 이제 구멍을 뚫어, 뚫어 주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약간 벌리면 이제 내두가 찢, 찢어지게 됩니다. 여기 이렇게요. 이렇게 찢어지게 되는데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사이에 제초제를 이렇게 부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틀림없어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약 한 십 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칡뿌리가 썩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두 번 다시 이제 번식을 못하게 되죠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여기에도 보니까 엄청 굵은 칡이 있더라고요. 찾아보면 많이 있는데 또 찾으면 또 잘 안 비네요. 아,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요. 이게 이런 칡이 이렇게 뻗어나가니 저 위에 산으로 막 사방팔방으로 칡 줄기가 뻗어나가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도, 여기가 이제 내두 부분이에요. 굵은 칡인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아, 칡에 이제 물이 좀 올라왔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. 또 안심이 안 된다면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누르게 되면 여기가 이제 홈이 생기죠. 그럼 여기에 부주면은 금방 빨아먹어요. 그래 또 한 번 더 해주세요. 이렇게 뭐 이러면 뭐 이제 이 칡줄기는 이제 두 번 다시 못 보면 못 보는 거죠. 아, 여기도 이제 있네요. 여기 보면 칡이 뭐 여기 한번 보십시오. 딱 따라가다 보면 내두가 있어요. 여기에 이게 여기 이제 내두 부분이에요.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용기를 갖고 와야죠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칡이 없어지지를 않습니다. 제가 여기 제초제를 한번 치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런데 어, 잎하고 줄기만 조금 사라지는 듯 하다가 다시 엄청나게 뻗어나가요. 여기도 보면 내두가 보이죠. 여기 이 지점에다가 하시면 돼요. 여기 이게 또 칡이 엄청 굵죠. 우. 안 그러면 드릴로 떠버려도 됩니다. 이 굵은 거는. 일단은 이렇게 옆으로 제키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벌어지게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. 뭐 제초제는 뭐 따로 없습니다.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. 저는 뭐 어, 제가 평소에 쓰던 거 이렇게 물 반 제초제 반 타서 그렇게 갖고 나왔습니다. 아, 이것도 어, 내두를 따라가서 이제 해야 되죠. 해야 되는데 저쪽으로 이제 갔으니까 그거는 천천히 이제 하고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베어내니까 산태난 자리가 환하게 보이죠. 좀 보기 싫어요. 보기 싫어. 산태가 나면 이렇게 또 한 번 더 해주고요. 이렇게 또 그냥 상처 조금만 내면 사멸이 잘 안됩니다. 좀 깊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칡뿌리가 썩어요. 완전 한 십 일 정도만 있으면 썩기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칡 예, 없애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고요. 아, 여러분도 밭가에나 뭐 묘소 주변에 칡이 있으면 정말 좀 성가시죠. 여기도 있네요. 여기에. 그럼 여기에 이 부분을 여기 여기다가 여기가 내두예요, 내두. 그 내두 부분에다가 요렇게 아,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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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끝입니다. 그러면 음, 하루에 마음 먹고 하면 뭐, 뭐 백 개 이상은 없앨 수 있으리라 생각해요. 왜냐면 이렇게 하는데 뭐 약 한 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. 하나 이렇게 제가 하면 그러면 되니까요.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내두 부분에다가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어, 여기에 또 칡이 아까 제가 할 때, 제가 할 때는 많이 보이더니 찾으면 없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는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드렸고요. 이제 요 나머지는 제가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한 시간 넘게 일했으니까 아, 약 한 삼십 분 쉬었다가 또 그렇게 하면 되죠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칡이 얼마나 뻗어나갔는지. 요거는 요 위에 가서 다시 한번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뻗어나갑니다. 저거는 이제 조금 이따 하면 되고요. 칡 제거부터 해야 여기에 뭘 심어도, 딸기나무하고 칡을 제거시켜야 여기 뭐를 심어도 안전하게 이제 나무들이 잘 크겠죠. 칡이 있으면 나무를 칭칭 감고 올라가는 가고 저기 밭, 밭에까지 막 칡줄기가 뻗어나가요. 예, 그러면 자꾸 와서 또 이렇게 없애줘야 되고, 며칠 있으면 또 줄기가 뻗어나와서 <laughs> 보기 싫게 변하고, 예, 지금까지 그렇습니다. 아, 여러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